위안부를 매춘부로 규정한 논문을 써 논란을 일으킨 마크 램지어 하버드대 로스쿨 교수 기억하십니까? 그 교수가 이제 일본군의 강제 모집 자체를 전면 부정하고 있습니다. 램지어는 위안부는 모두 합의계약 상태였다. 일본군은 매춘부를 강제적으로 모집할 필요도 없었고 그럴 여유도 없었다라고 일본 우익 체계 서문에 망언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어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 공문서에서도 위안부 강제 모집에 대한 흔적도 보이지 않는다면서 올해 초 학계의 비판을 받은 논문 주장을 거듭 반복하기까지 했습니다. 자신의 논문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에는 엉망진창의 데모대가 한국의 미디어와 정치 파벌을 통해 벌인 난잡한 소동이라고 반발하고 학자들 간의 논쟁에서 사실관계가 명확해질수록 공격이 강화되는 경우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이어 내 논문이 한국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고 자신의 모국에 대한 모욕이라고 공격하는 한국계 미국인도 있었다며 한국인이 비합리적인 이유로 자신의 논문을 비판했다는 취지의 글을 남겼습니다. 램지어 자신의 논문 태평양 전쟁의 성계약을 통해 위안부 문제를 매춘업자와 예비 매춘부 간 계약 행위로 규정했는데 학계에선 그가 계약 문제를 언급해놓고서도 정작 한국의 위안부 피해자들이 작성한 계약서를 제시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램지어가 기존의 주장을 반복하는 데는 학문적 자유를 이유로 지난 삼월 학술지 법경제학 국제리뷰가 그의 논문을 철회하지도 않았고 대학 측이 징계를 내리지도 않았기 때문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시 학계에서는 도덕적 분노나 한일 관계 때문이 아니라 학문 진실성 때문에 문제가 된다며 논거 없는 주장에 대해 비판이 많았습니다.